네, 안녕하세요. 예, 무인택배 시스템 인지락커고요. 제가 지금 어, 택배 기사라고 가정을 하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배달자를 누르시면요. 여기 무슨 물품 보관이 뜨세요. 이게 물품 보관을 누르시면 이게 물론 고객님하고 지금 집에 댁에 안 계시기 때문에 동의가 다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동의 예 누르시면 되고요. 일반 택배의 경우에는 네, 뭐 여러 가지 택배들이 있지만 뭐 제가 로진 택배라고 가정을 하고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백일 호, 백일 동 백일 호에 온 택배라고 가정을 하고요. 백일 동 백일 호를 누르시게 되시면 여기 거주하시는 분의 성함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자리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지금 가려놓은 상태고요. 네, 클릭을 하시면 입력이 완료되고요. 여기 비어있는 락커 중에서 크기에 맞는 락커를 하나 선택을 하시, 하시면 자동으로 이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열리시면 이 안쪽에 보시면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 센서 있는 데까지 이 짐을 잘 넣어주셔야 얘가 인지를 하고요. 닫아주시면 이렇게 맞는지 이런 택배 받으실 분이 맞는지 다 뜨게 돼 있고요. 여기 영수증을 출력하시려면 얘를 누르시면 이게 바로 영수증이 나오세요. 그래서 이 영수증은 이제 택배 배달하시는 분이 택배를 잘 배달했다는 확인증이 되시겠죠. 그리고 저희 고객님한테는 이게 몇 번 락커에, 어, 몇 번 락커에 택배가 배달됐다는 에스엠에스 문자가 뜨게 돼 있습니다. 누르시거나, 네. 그리고 예, 물품 찾기로 누르시면 비밀번호나 휴대폰, 인-, 휴대폰 인증번호나 아니면 이 카드, 출입증 카드로 이렇게 간단하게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카드가 있으시면 카드로 하시고 비밀번호가 있으시면 비밀번호로 하시면 이게 보시면 아까 넣었던 물품을 안쪽에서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아, 오. 네.
그러니까 요즘에 뭐 택배 이런 걸로 뭐 안 좋은 안전사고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런 시스템이세요.
The world as I see it is a remark.